아마 산소가 이렇게 덮일 겁니다. 풀 때문에. 뿌린 쪽에는 풀이 많이 안 날 거예요. 반갑습니다. 거창사과 낚시꾼입니다. 여기 산소를 나름은 관리를 깨끗하게 제가 하고 있는데요. 사실 잡풀도 있긴 하지만은 나름은 이제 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. 산소 바깥쪽에 보면은 잡풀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오는데요. 저기를 처리를 하지 못하면요, 아마 산소가 이렇게 덮일 겁니다. 풀 때문에. 이 카세론 같은 경우는 워낙 요즘에 사람들이 많이 알기 때문에 제가 따로 내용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리지 않고 바로 이 제초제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뿌릴 곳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바깥쪽으로만 뺑 돌아가면서 이런 식으로 쫙 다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다행인 게 뭐냐면 제가 여기 조상님 묘를 모시는 곳에 제가 살기 때문에 또 시간 날 때마다 와서 풀이 많이 자라면 이런 부분들은 다 벌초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데요. 바깥쪽에 있는 이 풀들이 상당히 문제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카세론을 한 지금 4년째, 지금 횟수로 4년째 사용하고 있는데요. 효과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 카세론 약이 가격이 엄청 많이 올랐네요. 저 오늘 이 같은 경우는 오늘 사가지고 왔는데 한 봉에 23,000원을 줬는데, 예전에 제가 처음 살 때는 사실 2만원이 안 넘어갔어요. 근데 그런 거 보면 참 약 같은 거든지 모든 것들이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제초제를 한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카세론 입제는 알갱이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뿌리기는 참 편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장갑하고 마스크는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해년마다 이런 방법을 했기 때문에 양을 대충 알아요. 그래서 이 정도 양을 쓰게 되면 또 풀이 어느 정도 죽는지를 알기 때문에 카세론 약을 많이 좀 뿌렸습니다. 혹시 주위에 농작물이 있다든가 그러게 되면은 이 약이 빗물이라든가 의해서 좀 쉽게 내려가서 그의 농작물 피해 줄 수 있으니까요. 그것도 주의 잘 살펴보시고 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이 카세론을 뿌리면은 풀이 1년 내내 안 자라는 건 아니니까요. 그런 것도 알고 이 약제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런 카세론 제초제를 뿌려 가지고 이런 산소라든가 또 풀이 또 너무 많이 나는 곳에 풀 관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